예, 안녕하십니까. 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 백세 대표 김인섭입니다. 2008년도 저희가 창업을 했는데 그 전에는 직장 생활을 했었어요. 직장에서 조금 나가라는 뭐 그런 분위기. 그래가지고 2008년 5월 달에 개인 사업자로 이제 시작을 했고요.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김치 납품을 위주로 하는, 그러니까 관급, 학교, 급식 쪽으로만 납품하는 그냥 유통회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납품 계속 하다가 보니까 학생들한테 좀 좋은 김치를 먹일 수 없을까, 이런 차원에서 저희가 이제 계속 이제 제품에 대한 개발을 하다 보니까 이제 특허를 저희가 또 받게 되었고, 항암, 항당뇨에 대한 이제 김치 저희가 이제 개발을 하게 되었고, 2014년도 법인 전환하면서 이제 그걸 브랜드화 시키고 그 브랜드로 직접 이제 김치를 납품, 저희 브랜드로 납품하게 되고, 거기에 파생 제품으로 뭐 스포츠 음료라든지 기능성 차라든지 유산균 제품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었습니다.